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격 B급 스포츠 토크쇼 스포츠를 파헤치는 이들 스파이 홍원기입니다. 오늘 스파이 함께해 주실 우리 스파이 요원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스파이의 주단태 황영진 씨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스타뉴스의 김우종 기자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야구 읽어주는 여자 정다희 씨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정다희입니다.
미스코리아입니다. 예.
아, 저희가 스파이 이제 접으려고요.
네.
왜요?
댓글들이 너무 듣는 거 맞아?
아,
아,
어?
댓글도 거리를 두고 있어요, 지금.
네. 그런가요?
예.
네.
비대면인 만큼 좀 여러분 댓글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아니, 팟빵 저희가 랭킹 사이트를 보면 스파이 랭킹이 스포츠 분야에서는 상당히 높은
네네.
맞아요.
업로드를 할 때는 높은 순위까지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들이 혼자 이렇게 끽끽거리면서 들으면서 반응이 없다.
3위까지.
<laughs> 그쵸?
네네.
맞아.
네, 영진 씨, 좀 댓글 좀 달아달라고 좀 하세요.
아, 그래서 이제 뭐 저희가 이벤트를 좀 할까 생각합니다.
네. 어떤 이벤트입니까?
오,
예, 저희가 뭐 댓글 좀 달아주신 베스트 댓글 분에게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네네.
어떤 선물?
영진 씨가 직접 사비로 줍니까?
아, 그럼요. 예.
네.
오,
저희가 뭐 저 우중이가 또 현장 다니니까 사인볼 같은 거 얻어다가
네. 네. 사인볼 좋네요.
오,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누구의 사인볼이 갈지 모릅니다.
네.
무조건 댓글, 베스트 댓글 갑니다. 오늘부터 가겠습니다.
네.
자, 사인볼 몇 개 준비되죠?
좋습니다.
가능합니까?
알겠습니다.
김우종 기자?
몇 명만 얘기해봐요. 몇 명만. 그래도 뭐 이 정도 사인볼은 좀 갖고 있다.
그렇죠.
뭐 말씀하시는 대로.
뭐, 저기, LG
어,
돼.
트윈스 오지환 가능합니까?
아, 좋습니다.
오지환도 되고 다 돼.
예.
오.
김현수 가능합니까?
좋습니다. 예.
한화 이글스 정우람 가능합니까?
네,
다
뭐
괜찮습니다.
된다.
사인볼 다른 것도 다 돼요. 다른 거 다 돼. 이다영, 이재영도 돼요.
아!
돼요? 그것도 됩니까? 배구공에다 사인 이렇게.
아니, 너무 무섭다.
그건 안 되나? 아, 그건 안 됩니다. 예.
자, 스파이. <laughs>
<laughs> 쌍둥이는 양현양아가 최고입니다.
네.
<laughs> 네네.
아, 이상호, 이상민. 네, 이상호 맞나요?
우리 또 쌍둥이.
네, 네.
네, 좋죠. 네.
자, 스파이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황영진 씨가 얘기했는데 참 이 스포츠계에 일어나서는 안 될 그런 사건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심각합니다.
예.
예.
음.
학교 폭력 사건, 지금 배구계를 떠들썩하게 하고 있고 뭐 우리 사회 문제로까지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 자매가 과거에 학교 폭력에 연루돼서 피해자들과 상당히 지금 논란이 되고 있고 피해자들이 직접 포털 사이트에 글을 올리고 이런 상황들이 있고 사과문까지 올렸습니다. 자, 김우종 기자, 이건 굉장히 스포츠계 좀 충격 아니겠어요?
예. 예, 그 과거의 일이지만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선수 개인의 인성 문제와도 관련이 있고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한 몇 년이 지나서 이렇게 폭로, 그러니까 온라인 사이트의 폭로로 인해서 이제 그 선수가 어떻게 보면 이제는 학교 폭력은 거의 영구제명에 가까운, 예, 그러니까 이걸 강하게 처벌을 내려서 본보기로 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끔 하는 게 이제 목적인데, 이미 야구에서는 뭐 안우진 선수도 있고, 뭐 NC의 김유호 선수도 있고, 네, 뭐 축구에서도 뭐, 예, 학교 폭력 관련한 선수들이 있었고, 뭐 스포츠에서도 계속 아마 종목에서도 특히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근데 학교 폭력이란 게 특히 뭐 체육 쪽에서는 공공연하게 있었던 게 맞거든요.
맞아요. 저도 뭐 이제 고등학교 때 보면, 저 영동고등학교 나왔는데 핸드볼부가 있었어요. 근데 핸드볼부가 거의 국가대표의 산실이었어요.
음. 음.
핸드볼부에서 제일 잘하는 주장, 이런 3학년 형들은 거의 뭐 제왕에 가깝게 군림하는 사람들이에요. 뭐 이렇게 애들 때리고 이런 거는 뭐 너무 비일비재했다라는 소문이 들리고, 거의 뭐 학교의 짱 그럼 그 학교에 제일 잘 나가는 운동부의 주장.
음.
뭐 이게 이제 거의 공식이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제일 뭐 국내 인기 스포츠인 야구만 봐도 이미 뭐 지도자, 코치, 감독들조차도 뭐 한 감독 최근에 뭐 이와 관련해서 질문을 했는데 되게 조심스럽다.
네네네. 네.
현직 감독이 되게 조심스럽고 저희 때는 사실 이게 뭐 비일비재했고, 예, 뭐 근데 최근에는 당연히 없어진 게 맞죠.
네.
이건 없어져야 되는 게 맞죠.
그렇죠.
근데
요즘은 큰일 나죠. 때렸다가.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악질인 게 이재영, 이다영 선수는 <clears throat> 괴롭혔다는 거죠. 뭐
악질까지 나왔습니다. 악질. 네.
오.
<laughs> 그렇죠.
<laughs> 이게 그냥 단순히 뭐 기합 주고 폭행하고 이걸 뛰어넘어서
예. 그냥 얼차려 차별이 아니라 뭐 부모님 욕하고 뭐 굉장히 구체적으로 얘기가 좀 잔인하더라고요.
예, 군기, 네, 뭐 흉기를
어.
예, 그렇죠?
뭐 했다는 등 뭐 예, 그 행위 자체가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악질적이라고 봐서
칼 들고, 그렇죠? <clears throat> 네네.
음.
그래서 더 지금 팬들이 안 좋아서, 예, 팬들이 더 분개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죄질이 아주 안 좋은 거죠. 예. 영진 씨 왜 이렇게 뜨끔하는 표정입니까?
네네. 아니 저는 뭐 이제 그 연예계 소식도 전해주면서 이제 학폭에 대해서 그 얼마나 무서운가를 알고
네네.
아.
있었고, <clears throat> 뭐 오디션 프로에서 이제 학폭 얘기 나오면 바로 하차하고,
그랬죠.
음.
뭐 근데 그 동안은 뭐 야 우리 때 운동할 때 다 그러면서 컸어라는 말은 이제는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음.
예전에 뭐 우리 버스에 담배 폈던 그런 시절 다 이제 없어지는 문화입니다.
맞아요.
이제는 그 문화가 없어져야 되고, 사실 그 이번 배구계 논란이 이거예요.
네네.
그 어머니가 배구계에 관여했냐 안 했냐.
김경희 씨.
그리고 흥국생명을 주도적으로 어머니가 관여했다라는 건데, 그 김연경 선수가 다시 재조명되고 있어요.
음.
네.
맞아요.
거기에 맞서 싸웠다.
맞아요.
근데 저는 어떻게 됐던 간에 배구계도 그렇고 뭐 스포츠 모든 그 협회에서 이제 뭐 학폭이 나오면 어떤 규정을 두고 처벌할 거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고, 지금 배구계 욕을 먹는 이유가 하나예요.
네네.
아니 왜 그렇게 뜨뜻미지근하게 해결하려고 그래? 라고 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지금 온 국민이 지금 배구계에 관심이 있어요. 시청률도 잘 나오잖아요.
음.
저는 정말로 국민이 납득할 수 있을 정도의 처벌, 징계가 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뭐 무조건 이거 영구 제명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고, 솔직히 뭐 이재영, 이다영 다음에도 사과문 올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또 SNS에 글 올리고 이러면서 진정성 논란도 있었고,
음.
네네.
사람은 안 변한다는 거거든요. 댓글 쭉 보면은. 물론 뭐 과오에 대해서 용서할 기회를 줘야 된다라고도 하지만 그 정도로 상처를 많이 주고 사안이 심각하다면 이거는 저는 대중들 앞에서 운동할 수 있을까?
네.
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네.
네.
뭐 저희가 뭐 더 많은 얘기가 있지만, 네, 공식 입장이 지금 나왔죠. 네.
저도 공식 입장 중에 조금 좀 이건 모르겠습니다.
네네.
이거는 근데 지금 코멘트를 보면 두 선수는 자숙기간 뼈를 깎는 반성은 물론 피해자에게 직접 용서를 비는 등 모든 노력을 다해야 할 것이라고 적었거든요.
음.
아.
모든 노력을 다 할 것, 다 하겠다가 아니라 다 해야 할 것이다. 이건 뭔가요? 이거는 하겠다는 것, 예, 그 약속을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죠. 권유입니까? 뭡니까? <laughs>
예, 이 말 하나조차도 조금 저는.
아니, 흥국생명이 선수를 보호할 게 아니라 진정성 있는 사과를 보여주면 되는데 이거는 좀 문제가, 예.
물론 뭐 스타 플레이어고 팀의 전력 손실도 있을 거고 뭐 국가대표 뛰는 선수들이지만 그 전력량 그런 거 떠나서 이거는 저는 일벌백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 뭐 김연경 선수 아까 얘기했지만 김연경 선수 그랬잖아요. 어느 프로그램 나와서 쌍둥이 얘기하니까 걔들은 내가 안 챙겨도
재조명됐죠.
맞아요, 맞아요.
챙겨주는 사람 이미 많고 뭐 그 얘기가 또 다시 한번 재조명을 받고 김연경 선수가 뭐 이재영, 이다영을 굉장히 엄하게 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게 왜 그랬는지 하나둘 좀 퍼즐이 맞춰지는 그런 느낌이
네네.
음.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 전에 뭐 해설자분과 뭐 또 선수가 또 인터뷰에서 울었던 뭐 모든 일들이 지금 계속 퍼즐이 맞춰지고 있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뭐 이렇게 쌍둥이 자매가 정말 진심 어린 사과와 그 정확한 그 징계 딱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네. 영진 씨는 뭐 고등학교 때 그런 거 없었습니까?
아, 전혀 저는 뭐 그런 것도 없고, 저는 사실
<laughs>
<laughs>
뭐 학폭을 저질렀던 연예인들도 사실상 저는 뭐 연예인분들 중에 활동을 많이 하다가 학폭이나 뭐 미투가 터져갖고 활동을 접은 연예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있을 거예요, 아마. 네. 네.
지금도 자숙하고 있고.
음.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운지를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말아야 되겠고, 이 일을 본보기 삼아서 좀 협회 차원에서 또 스포츠계가 자성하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네. 네.
OBS.